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호박괴물입니다. 자, 오늘은 우선 간단한 소개를 하자면 부엉이님이 어, 정확히 말하자면 게임하는 부엉이 티비님이 먼저 하신 마인크래프트 실험 영상인데요. 바로 주민이 이기나 아니면 좀비가 이기나라는 그런 컨텐츠 제목입니다. 자, 우선 그전 영상을 설명하자면은 부엉이님께서는 좀비랑 주민을 소환을 했지만 좀비가 두 번 이기고 주민이 겨우겨우 한 번 이긴 영상이었는데, 이번에는 엄청난 업데이트로 주민이 승리할지 아니면은 계속 좀비가 승리할지 한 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볼까요? 자, 우선 여기인데요. 어, 네, 부엉이님이랑 아주 똑같이 만들었습니다. 우선 부엉이님은 여기다가는 주민, 맨 끝쪽에다는 좀비를 사용했었는데 저는 그렇게 해보니까 둘 다 아무 반응을 안 해가지고 주민은 이쪽, 좀비는 저쪽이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민, 좀비. 자, 과연, 오, 이걸 못 보나? 그냥 좀비가 엄청나게 바보가 된 것 같아요. 너프 먹었나요? 좀비? 좀비 그냥 바보 됐는데요? 자, 이번에는 주민 여기, 좀비 여기 해볼게요. 그래도, 오, 뭐야? 어디 도망가. 그래도 엄청난 실력으로 주민이 이김으로 좀비, 좀비, 주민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어? 뭐지? 오! 막고 있어요. 좀비 한 명이 캐리하나요? 와, 좀비 한 명이 그냥 캐리하는 것 같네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저는 이만 편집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